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어, 이제 뒤늦게 이렇게 막 매미 소리가 <laughs> 많이 들리는데 태풍이 지나가고 또 이렇게 한층 맑아져서 제가 또 좋은 차를 갖고 이렇게 외부에 나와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갖고 나온 차량, 또 링컨의 이 에스유브이 중 대표적인 크로스오버 모델, 바로 링컨의 뉴 엠케이엑스 차량 제가 오늘 갖고 나왔습니다. 어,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제가 한번 제원부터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삼천칠백이십육 씨씨의 배기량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삼백오 마력에 삼십팔 점 칠 토크라는 정말 에스유브이답게 차량 덩치답게 높은 출력과 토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풀타임 사륜구동으로 자동 육 단 미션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 엠케이엑스 차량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현재 성능 점검 끝마친 상태고요. 이천십일 년형 모델로 이천십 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칠만 오천 킬로미터. 네, 정말 짧은 키로수죠. 칠만 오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링컨의 뉴 엠케이엑스 삼 점 칠 AWD, 네, 풀타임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오백구십만 원. 네, 천오백구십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가장 중요하죠. 제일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는 정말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랑 같이 이제 외관 전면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은 색상은 많이 찾기 어려우셨을 거예요. 정말 지금 좀 더 에스유브이에서 중후한 느낌까지 갖고 갈 수 있는 이런 검은색으로 지금 출고가 되어 있는데, 이 무지개 빛깔로 이렇게 반짝반짝반짝도 합니다. 그래가지고 상당히 고급진 그런 색상 지금 겸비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큰 상처 없이 정말 뭐 도색이 벗겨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당히 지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측면부로 돌아오면은 제일 눈에 띄는 부분 정말 반짝거리죠. 네, 지금 이십 인치로 들어간 이 크롬 휠 부분인데 크롬 휠도 전혀 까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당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관리 차원에서 많이 좀 어려우셨을 텐데 관리를 정말 잘 지금 해주신 상태입니다. 타이어는 현재 앞쪽으로 봤을 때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지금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도 이런 손잡이 부분에도 이렇게 크롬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 마찬가지로 어, 진짜 엄청 반짝거립니다. 지금 이렇게 제 손이 이런 식으로 다 깔끔하게 비칠 정도로 지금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뒷타이어 또한 앞쪽이랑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현재 범퍼, 트렁크 라인 부분에 전혀 뭐 큰 흠집 없이 상당히 잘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게 될 텐데 이 차량도 이렇게 원터치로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 현재 장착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상당히 널찍하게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이시나요? 좌측 한번 보여주시면 이렇게 뒷자리 폴딩할 수 있게 전자식으로 right, left에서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아래쪽으로 해서 파워 트렁크 버튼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있죠? 네. 아주 작동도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 부분 보면 이쪽 마찬가지로 정말 외관에서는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이 이쪽 휠도 상당히 반짝반짝하게 크롬 휠답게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요 외판 부분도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게, 진짜 검은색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깔끔하게 정말 새차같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칠만 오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에 또 실내 옵션과 또 실내 상태는 어떨지 같이 한번 들어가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일단 실내 시트 상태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흠집 없이 뭐 찢어지거나 그런 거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조수석 또한 뭐 찢어지거나 운전석보다도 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보여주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일 번, 이 번으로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이중접합 유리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그런 소음도 한층 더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개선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 진짜 너무나 지금 조용한 지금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제가 옵션 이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외관에서 이 차량 또 검은색이다 보니까 외관에서 잘 못 보셨을 수도 있으실 거예요. 상단에 보시면 제가 살짝 열어놨죠, 커튼. 이런 식으로 우측으로는 이제 커튼을 접을 수 있는 버튼 상당히 넓죠. 이런 식으로는 틸트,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지금 정상 작동되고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작동하는 데 있어서 네, 뭐 레일이나 모터, 뭐 잡소리 하나 없이 상당히 지금 깔끔하게 잘 작동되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방 쪽 상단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얘네들은 따로 하이패스 기능이 빠졌기 때문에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알프 방식으로 해서 상시 사용할 수 있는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싸제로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블랙박스 투 채널로 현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현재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앞자리에는 시트나 핸들의 모든 이런 통풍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후진 기어를 놓으면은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좀 이렇게 또 재미난 이런 터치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쓰시는 거 말고 이렇게 터치, 이렇게 터치를 하셔도 똑같이 작동은 되니 어려울 거는 없으실 거예요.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이런 볼륨 컨트롤로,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당연히 메모리 시트 기능도 있기 때문에 전자식 telescopic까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풍부한 옵션에 또 짧은 키로수 덕에 요렇게 대시보드, 뭐 요런 센터 fascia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또 뒷자리로 한번 제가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이랑 또 뒷자리 시트 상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뒷자리는 사용이 덜하는 부분이어서 앞자리보다도 더 깔끔한 지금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탑승을 해서 보게 되면 파노라마 썬루프 때문에 이 커튼이 젖혀지면서 한층 더 높은 여유 있는 그런 머리 공간, 그리고 무릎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일 단, 이 단으로 열선 시트까지 현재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인 거를 제가 더 한 번 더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그러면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서 이 뉴 엠케이엑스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너무 차량은 컨디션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실내 공간이며 외관 상태며 깜짝 놀란 이 엔진 소리, 이 엔진 상태까지 정말 모든 삼박자를 지금 다 갖춘 차량인 것 같은데, 이 차량 제가 스펙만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단순 교환이 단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현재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십일 년형 모델로 이천십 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너무 짧죠? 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말 짧은 키로수를 자랑하고 있는 이 칠만 오천 킬로미터의 링컨 뉴 엠케이엑스 삼 점 칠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오백구십만 원, 네, 천오백구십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캠핑이나 레저 스포츠나 즐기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적합한 차량인 것 같고요. 이중접합 유리로 정숙성까지 갖고 있다 보니까 정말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너무나 제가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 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저희 유튜브 댓글 또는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도 찾고 계시는 차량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차량 중에 가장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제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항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날이 또 좋아진 만큼 좋은 차량을 갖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차다음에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